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리코입니다. 한 달이라는 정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
응, 짧죠.
어, 정말 많은 생각과 고민 끝에 정말 사실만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.
이렇게
이제 개구라 시작.
어, 사실 그분과는 정리가 된 상태고요.
각
좀 가스라이팅과 협박으로 인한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된 일방적인 관계였고 저는 정말 방송과 여러분들밖에 그런 사람이었거든요.
어, 저, 없는
여러분 죄송해요. 잠시만요.
아, 오늘 진짜 조용히 해야 돼.
일방적 관계? 나 리안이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이게 가스라이팅이고 협박이야?
같이 짰잖아. 얘 네가 만져준 거야.
그렇다고 너무 진짜처럼만 하지 마.
진짜처럼 해야지. 안 그러면 나 나락간다니까. 오늘 사과 방송 제대로 안 하잖아. 나 그냥 이 바닥 떠야 돼. 진짜 조용히 해. 왜?
인공눈물.
그래, 이렇게 잘할 거면서. 좀만 기다려.
감정 컨트롤이 힘들어서 잠깐 멈추게 됐는데요. 사실 여부를 떠나서
응, 사실 팩트.
경솔했던 저의 행동들을 반성하며
치밀하지 못했던 행동을 아쉬워하며
제 직업에 맞게 방송인으로서 여러분들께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응, 후원 많이 해달라는 소리.
여러분, 여러분 죄송해요. 잠시만요.
아, 분탕 치는 새끼들 다 정리하랬잖아.
한두 명이 아니라서 오래 걸려. 다 욕이잖아.
아니야, 중간중간 위로도 진짜 많아.
그거 나야.
아니야, 한 명 아니야. 꽤 있다고.
그러니까 그거 다 나라고.
일단 여론 다 바꿔놓고 제 리리코 나락 제 차단해.
아, 그래도 저 응원해주는 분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힘이 나네요. 앞으로 리리코가 또 여러분들과 어떤 콘텐츠로 또 소통을 하면 좋을지 많은 의견 받아보도록 할게요.
어, 어, 만,
먹방 고고 욕처먹방 크크크크.
아, 어, 저 먹방 좋아해요.
리리코,
그 달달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,
이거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어 잠시만요. 어? 리리코나라님 나가셨어요? 그럴 리가 없는데. 어, 자, 잠시만요, 여러분.
저기요, 리리코 나락 강퇴했어?
빨리 다, 다시 차단 풀게.
아, 리리코 나락을 강퇴시키라니까.
미안, 아이디가 헷갈렸어.
아니, 왜 이렇게 일을 꼼꼼하게 처리를 못하는 거야.
자기는 일을 꼼꼼하게 해서 카메라도 안 끄고 마이크도 안 꺼서 우리가 이 모양 이 꼴이야?
가서 인공눈물이나 더 갖고 와.
어, 여러분, 오늘은 어, 자숙의 의미로 일찍 방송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뵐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아, 씨발.